안녕하세요, 고명초 친구 여러분. 강선우 선생님입니다. 저희 오늘 시간에 배울 내용은 저번 시간에 각기둥 배웠었죠, 그쵸? 각기둥에 대해서 어, 각기둥의 종류는 무엇인지, 또 그 각기둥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시는 사 차시네요. 그쵸? 학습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각기둥 알아보기. 저번 시간엔 각기둥이 무엇인지 알아봤고, 이번 시간에는 각기둥의 종류가 또 무엇, 어떻게 있는지, 또 그 각기둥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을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밑면은 어떤 모양인가요? 자, 밑면 뭐라 그랬죠? 밑에 붙어있고 위에 붙어있는, 즉 뚜껑 말하는 거예요. 뚜껑이 무슨 모양이죠? 그쵸? 삼각형이네요. 그쵸? 삼각형. 자, 각기둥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그러면은 사실 각기둥은요, 정말로 종류가 많아요. 헤아릴 수가 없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각기둥에게 이름을 붙일 때 항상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밑면이에요. 밑면. 밑면의 모양을 보고서 이 각기둥에 어떻게 부를 것인지에서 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각기둥 같은 경우는 밑면이 삼각형이죠. 그쵸? 밑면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요 각기둥은 삼각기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삼각기둥이라고 부를게요. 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 이름을 써넣으세요. 자, 요런 문제 나오면 정말로 간단한 문제죠. 뭐만 보면 된다 그랬죠? 옆면은 볼 필요 없어요. 어디만 본다? 밑면만 본다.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사각기둥이겠네요. 그쵸? 얘는 밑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변이 다섯 개니까 오각형. 그래서 오각기둥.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 보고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넣으세요. 어, 정말 간단하네요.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삼각형이나 사각형을 배우셨을 때처럼 어, 명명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붙이는 건데, 삼각형과 사각형과 삼각기둥과 사각기둥은 살짝 그 명칭을 바라는 게 달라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보세요. 꼭지점, 삼각형 할 때 꼭지점은 어디였었죠? 변과 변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꼭지점이라 불렀죠. 그쵸? 하지만 각기둥에서, 각기둥에서 꼭지점은요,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는 곳, 요거 꼭지점이라 불러요. 요거 꼭지점이에요. 즉 면이 세 개 이상 만나서 세 개 이상 만나서 생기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곳을 꼭지점이라 부를게요. 그래서 이거는 꼭지점. 자, 그러면은 옆면에 붙어있는 거 요거는 변이라 부릅니까? 아닙니다. 변이라 부르지 않고요. 모서리라고 부릅니다. 모서리. 모서리. 자, 그리고 요곳을 높이라고 부르겠네요.
자, 그러면 각기둥의 꼭지점을 바르게 연결해 보세요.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의 꼭지점, 꼭지점은 뭐라 그랬죠? 요거, 요거, 요거. 동그라미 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됩니다. 몇 개죠? 열 개네요. 요렇게 이어주시고, 요 녀석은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총 여덟 개니까 요렇게 그어주시고, 이 녀석은 삼각기둥이네요. 모서, 그러니까 꼭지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을 보고 모서리 수가 열두 개인 도형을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모서리 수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하나 세어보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쵸? 자, 요건 모서리. 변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모서리라고 부릅니다. 각기둥부터는 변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모서리라고 부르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하, 요 녀석은 모서리가 아홉 개네요. 그럼 탈락. 자, 사각기둥 한번 볼게요. 사각기둥 모서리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요 녀석이 모서리 열두 개네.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시고, 그럼 얘는 자동적으로 아니겠죠? 아니지만 한번 세봅시다. 이 녀석의 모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열다섯 개네요. 열다섯 개가 열두 개 아니니까 요 녀석도 탈락. 자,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이니까요. 높이를 따질 때는요, 항상 옆면에, 옆면의 모서리를 보셔야 돼요. 옆면의 모서리를 보셔야 됩니다. 밑면의 모서리를 보신 게 아니라 옆면의 모서리를 보시고, 아, 요 녀석의 높이는 어떤 것이구나 라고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방금 풀었던 삼 번, 삼 번 개념을 확인하시면 요거를 높이라고 부르니까요. 자, 그러면 높이는 옆면의 모서리니까 칠 센티미터겠네요. 자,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을 보고 표를 완성해 보세요. 자, 혹시 볼게요. 한 밑면의 변의 수, 한 밑면의 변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요. 일곱 개 적어주시고, 그렇다면 꼭지점의 수는 얼마인가요? 묻고 있네요. 하루 다, 한번 다 세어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개. 꼭지점의 수 열네 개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면의 수는 몇 개인가요? 면의 수도 하나하나 세보면 되죠. 하나, 밑면, 밑면이 두 개니까 두 개에다가 옆면이 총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면의 수는 아홉 개가 되겠네요. 자, 모서리 수는 몇 개인가요? 하나하나 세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밑면이 두 개니까 칠 곱하기 이 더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스물한 개가 되겠네요.
여러분들 요걸 보시고 규칙을 좀 파악해 주셔야 돼요. 무슨 규칙이냐면 사실상 어, 좀 진짜로 요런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전 잘 모르겠는데 정말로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나오는 문제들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칠각, 칠각기둥이잖아요. 그쵸? 칠각기둥 정도는 여러분들이 딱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림을 그려서 변이 몇 개인지 모서리가 몇 개인지 면이 몇 개 달렸는지 하나하나 다 셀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이게 칠각기둥이 아니라 십칠각형이라든지 이십이각형이라든지 그 이십이각형, 이십삼, 이십, 이십이각 기둥이나 이십삼각 기둥에 대해서 어, 변의 개수를 묻는다거나 꼭지점의 개수를 묻는다거나 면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걸 직접 그려서 풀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각 자체가 너무 복잡하고 너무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시고 아, 그러면은 규칙화를 해야 돼요. 삼각기둥이면 변의 수가 몇 개고 꼭지점의 수가 몇 개고 면의 수가 몇 개고 모서리가 몇 개가 나오는지 규칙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규칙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잘 보세요. 요거 칠각기둥이었죠. 그쵸? 칠각기둥일 때 밑면의 변의 수는 일곱 개. 요건 당연하죠. 왜냐면 우리가 각기둥을 뭐라고 부를지에 대한 항상 척도는 뭐냐? 밑면의 변의 개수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밑면의 변의 개수가 바로 그 녀석의 각기둥 이름이 된다. 그래서 이 녀석은 칠각형이니까 밑면이, 그래서 요 각기둥은 칠각기둥이 된다. 그래서 칠각기둥에서의 밑면의 변의 개수는 일곱 개다. 이건 정말로 당연히 바로 나오는 거죠. 그쵸? 근데 이제부터 꼭지점에서부터 조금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칠각기둥일 때 꼭지점의 개수가 몇 개냐면은 한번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열네 개가 나오죠. 그쵸? 칠각기둥 열네 개, 칠각기둥 열네 개, 칠각기둥 열네 개. 그래서 칠각기둥이면은 꼭지점의 수는 두 배가 돼요. 삼각기둥일 때 꼭지점의 수는 여섯 개가 되는 거고, 사각기둥일 때 꼭지점의 수는 여덟 개가 되는 거고, 팔각기둥일 때 꼭지점의 수는 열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규칙을 잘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자, 면의 개수는 잘 보세요. 칠각기둥인데 아홉 개 나왔죠. 칠각기둥인데 아홉 개 나왔죠. 그러면은 아, 칠 더하기 이구나. 왜? 당연하잖아요. 옆면의 개수는 밑면의 변의 개수랑 완벽히 일치하죠. 거기다 밑면이 두 개니까 당연히 칠 더하기 이라는 숫자가 나왔고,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규칙을 찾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모서리의 개수입니다. 모서리 개수도 요것도 여러분들이 살짝 머리를 쓰셔야 돼요. 꼭지점의 수처럼. 모서리 개수는 밑면, 밑면의 변의 개수 더하기 옆면의 모서리 개수겠죠. 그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밑면의 변의 개수 더하기 옆면의 모서리의 개수 겠죠. 그쵸? 그러면 밑면의 변의 개수가 몇 개죠? 면은 변, 밑면이 두 개니까 두 개에다가 변의 개수가 일곱 개니까 칠 곱하기 이 하시고, 옆면의 모서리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하기 칠이니까 이십일 개. 요런 식으로 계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약간 좀 규칙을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팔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각기둥 보고 면의 수와 꼭지점의 수의 합을 구해보세요. 자, 몇 각기둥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기둥이네요. 그쵸? 요거 팔각기둥. 그러면은 우리 칠 번에 어, 문제 풀었었던 거를 참고를 해서 바로바로 문제의 답을 구해볼게요. 자, 팔각기둥일 때 면의 수는요, 십이죠. 바로 나오죠. 왜, 나, 왜 바로 나오면 팔 더하기 이잖아요. 팔 더하기 이. 기억하세요. 면의 수는 더하기 이를 해주면 된다. 팔각기둥 팔에다가 더하기 이를 해주면 면의 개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면의 수는 이고요. 꼭지점의 수는 몇 개인가요? 자, 꼭지점의 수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 그랬죠? 꼭지점은 밑면에 달린 거 다 더해주시면 되는 거죠. 옆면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꼭지점은. 따라서 팔각기둥이니까 밑면의 변의 개수가 여덟 개고, 그러니까 꼭지점의 수는 열여섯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더하기 십육은 열여덟 적어주시면 되고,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기둥의 면의 개수는 여섯 개입니다. 자, 삼각기둥 면의 개수는 여섯 개라 그랬는데 이거 틀린 말이죠. 그렇죠? 왜 틀린 말입니까? 잘 보세요. 면의 개수는요, 삼, 삼에다가 더하기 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삼각기둥의 면의 개수는 그러면 다섯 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얘 여섯 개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틀린 말이네요. 그렇죠? 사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는 삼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보다 두 개 더 많습니다. 자, 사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는 사 곱하기 이죠. 그렇죠? 그러면 몇 개예요? 여덟 개네요. 삼각기둥의 꼭지점은 삼 곱하기 이죠. 그러면 요거 여섯 개네요. 잘 보세요. 여덟 개와 여섯 개 차는 두 개 더 많습니다. 맞는 말이네요. 자, 육각기둥의 모서리 수는 여덟 개입니다. 어, 육각기둥의 모서리의 수는요, 여러분들은 누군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육각기둥의 면의 개수는 여덟 개는 맞아요. 근데 모서리 수는 여덟 개가 아닙니다. 몇 개냐면은 육, 삼, 십팔, 열여덟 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틀린 말이네요. 그렇죠? 옆면이 여덟 개인 각기둥은 팔각기둥입니다. 옆면이 여덟 개, 옆면이 여덟 개란 말은 밑면의 변의 개수가 여덟 개란 말이고, 밑면의 변의 개수가 여덟 개란 말은 팔각기둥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맞는 말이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오차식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